안녕하세요. 조아방의 아띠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요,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요즘 유튜브 많이들 하시고 또 많이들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거든요. 저도 뭐 거의 삼 년 동안 유튜브를 정말 꾸준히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저희 유튜브에 대한 생각도 말해보면서 도움이 되실 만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요. 어, 솔직히 부끄럽지만 저는 망튜버예요. <laughs> 망한 유튜버. 어, 삼 년 가까이 되도록 구독자님들의 변화가 거의 없고요. 그리고 제 채널 보시면 구독자가 몇 분이신지 안 보이실 거예요. 어, 네, 사실 창피해서 숨겼습니다. <laughs> 처음엔 그냥 처음이니까 괜찮았는데요. 음, 연수가 계속 쌓이는데 그대로니까 제가 좀 그렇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요. 제 채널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성장이 <laughs> 안 되는 채널은, 어, 인공지능이, 어, 잘 노출시켜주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, 인공지능도 저를 버렸어요. <laughs> 뭐 그리고 일단 제 방송이 재미가 없으니까요. 음, 제가 부족한 게 되게 많아요. 음, 목소리도 별로고요. 진짜 발성도 별로고 얼굴도 뭐 호감형이거나 뭐 인상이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. 어, 그런데 방송은 너무 하고 싶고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도 정말 꾸준히 삼 년 동안 한 것 같아요. 저는 이 촬영하고 또 편집하고 이런 과정이 너무너무 즐거워서, 어, 솔직히 진짜 전에는 막 심장마비가 올 정도로 그 정도로, 어, 너무 좋더라고요. 진짜 막, 어, 내 몸에 이상이 생기지 않을까 그 정도로요. <laughs> 음, 삼 년이나 그렇게 즐겁게 했는데 또 요즘에는 유튜브로 돈도 번다는데 그렇게 즐거운 만큼 수익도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. 어, 저 삼 년간 수익이, 음, <laughs> 마이너스 만 원이에요. <laughs> 아, 원래는, <laughs> 원래는 오천 원이었는데, <laughs> 삼 년간 오천 원이었는데, 어, 없는 살림에 또 이 마이크를 또 누가 잃어버려서, 어, 다시 또 마이너스 이만 원이 돼버렸네요. <laughs> 에휴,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올리면 진짜 많이 봐야 백 분. 그래가지고 앞으로 뭐 수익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, 솔직히. 어, 그나마 또 제가 영상을 올리면 한 오십여 분은 <laughs> 그래도 봐주시니까, 어, 그나마 매니아 분들이 계셔서, 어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제 채널은 약간 마니아층만 <laughs> 좋아하는 그런 채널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저는 그렇지만 진짜 유튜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럼 저는 그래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어, 그럼 또 그러실 것 같아요. 아니, 넌 망했으면서 왜 하라고 하냐고. <laughs> 나만 망할 수 없다, 혹은 같이 망하자고 하는 그런 물귀신 작전이냐고요. 음, 여러분, 저니까 망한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잘하실 거예요. 그리고 진짜 저같이만 안 하면 돼요. 어, 이 조아방처럼만 안 하면 괜찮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진짜 방송하고 싶으시면 하세요. 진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저보다 훨씬 더 잘 되실 수 있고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거예요. 이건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. 반어법도 아니고요. 진짜 진심이에요. 어, 저 같은 사람도 그냥 하잖아요. <laughs> 안 돼도. 어, 항상 제 부족한 방송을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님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